안녕하세요. 자, 이제 곧 십이월 FOMC 회의가 열리는데요. 지금 시장이 뭐랄까 좀 이상한 소용돌이에 빠졌습니다. 아니, 금리를 내릴 거라는데 왜 다들 불안에 떠는 걸까요? 이 거대한 역설의 실체, 오늘 저랑 같이 한번 파헤쳐 보시죠.
아니, 생각해보세요. 모두가 그렇게 기다리던 금리 인하 소식이 들려오는데 이건 뭐 당연히 축배를 들어야 할 일이잖아요. 근데 지금 시장 분위기는 축포는커녕 오히려 막 경고등이 켜진 것 같아요. 기대감보다는 불안감이 시장을 꽉 잡고 있다는 거죠. 도대체 왜 이런 모순적인 상황이 벌어지는 건지 지금부터 그 뿌리를 한번 찾아가 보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요. 오늘처럼 이렇게 시장이 복잡해서 도대체 방향을 잡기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잠시만 주목해 주세요. 종목 분석이 필요하신 분은요. 공일공 육이구칠 공칠육공 이 번호로 종목명, 매수가, 비중 이렇게 남겨주시면 제가 정말 장대양봉의 기원을 담아서 성의껏 분석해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시장이 왜 이렇게 불안해하는지 그 첫 번째 단서부터 한번 같이 보시죠. 최근에 말이죠. 금융 시스템의 혈액순환에 문제가 생겼다는 아주 구체적인 신호가 딱 포착됐거든요.
자, 지금 보시는 이 그래프 한번 보실까요? 이게 은행끼리 돈을 빌리는 단기 자금 시장의 바로미터라고 할 수 있는 에스오에프알 금리인데요. 보시면 십일월 말 특정일에 사 점 일이 퍼센트까지 와, 그냥 하늘로 솟구치는 모습이 보이죠. 근데 정말 흥미로운 건 이날이 정부가 대규모 국채를 발행한 날하고 정확히 겹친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뜻이겠어요? 결국 국채를 사들여야 하는 딜러들이 급하게 돈을 구하느라 단기 금리가 순간적으로 폭등했다. 바로 이겁니다.
물론 이게 뭐 금융 시스템 전체가 무너지는 그런 위기를 말하는 건 아니에요. 그냥 특정 날짜에 자금 수요가 확 몰리면서 생긴 일시적인 소화 불량 같은 거였죠. 실제로 십이월 들어서면서 금방 안정을 되찾았고요. 하지만 이 사건이 우리한테 던지는 경고는 아주 중요합니다. 아, 지금 시장의 자금줄이 생각보다 훨씬 팽팽하게 당겨져 있구나. 작은 충격에도 이렇게 크게 흔들릴 수 있구나 하는 걸 보여준 거죠.
자, 이제 무대를 연준 내부로 한번 옮겨가 보죠. 지금 연준 정말 곤란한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왜냐하면 역사에 남을 만한 진짜 중요한 결정을 내려야 하는데 말 그대로 눈앞이 보이지 않는 짙은 안개 속에 갇혀버렸거든요.
이게 다 사십삼 일간의 정부 셧다운 때문인데요. 지금 연준은요, 비행기 조종석에 앉았는데 계기판이 다 꺼진 채로 비행하는 거랑 똑같아요. 가장 중요한 시월 고용보고서는 아예 취소돼서 사라져버렸고 십일월 보고서는 회의가 다 끝나야 나와요. 설상가상으로 물가 데이터마저 조사가 부실해서 믿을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이거야말로 진짜 깜깜이 비행이죠.
자, 여러분이라면 이런 상황에서 어떤 결정을 내리시겠어요?
공식 데이터는 하나도 없는데 민간에서 나오는 데이터들은 계속 경고 신호를 보내고 있단 말이죠. 노동시장이 연준 생각보다 훨씬 빠르게 식고 있다고요. 음, 제 생각에는요. 연준도 이런 비공식적인 경고음을 절대 무시할 순 없을 겁니다. 실제로 에이디피 민간 고용 지표를 보면 오히려 삼만 이천 개가 줄었고 기업들 감원 계획도 폭증했거든요. 그러니까 이 경고음에만 의지해서 결정을 내려야 하는 정말 엄청난 압박감에 시달리고 있는 거죠.
이렇게 한치 앞도 안 보이는 안개 속에서 연준 내부는 지금 두 개의 목소리로 쫙 갈라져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도 아주 절묘하면서도 역설적인 해법을 내놓을 것 같아요. 그게 바로 매파적 인하라는 카드입니다.
지금 연준 회의실 안에서는요, 두 세력이 정말 팽팽하게 맞서고 있다고 상상하시면 돼요. 이 슬라이드 왼쪽에 있는 비둘기파는 어, 경기가 이렇게 식고 있는데 어서 금리를 내려야 합니다. 이렇게 주장하고요. 반면에 오른쪽에 있는 매파는 섣불리 내렸다가 겨우 잡은 인플레이션 불씨가 다시 확 살아나면 어쩔 거냐 면서 강력하게 반대하고 있는 거죠. 자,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세요? 당장 경기를 살리기 위해서 금리를 내리는 쪽이 맞을까요? 아니면 인플레이션이라는 그 무서운 괴물을 확실하게 잡기 위해서 좀 더 기다리는 게 맞을까요? 와, 이거 정말 어려운 문제죠.
제 생각엔 말이죠. 연준은 이 양쪽을 모두 달래기 위한 묘수를 쓸 겁니다. 그게 바로 아까 말씀드린 매파적 인하라는 카드예요. 이게 뭐냐면 마치 아이한테 사탕을 하나 딱 주면서 하지만 이게 마지막이야. 더는 없어. 라고 단호하게 말하는 거랑 똑같아요. 일단 이번에 금리를 영 점 이오 퍼센트포인트 내려서 경기 둔화에 대한 우려를 살짝 달래주고요. 동시에 점도표를 통해서 앞으로 추가 인하는 꿈도 꾸지 마라는 아주 강력한 메시지를 시장에 던지는 거죠.
하지만 이런 절묘한 해법이 나왔다고 해서 시장의 불안이 모두 사라질까요? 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부터가 진짜 중요한 이야기인데요. 시장이 정말로 두려워하는 건 훨씬 더 깊고 구조적인 이유 때문입니다. 여기서 중립금리라는 아주 아주 중요한 개념이 등장합니다. 이걸 경제의 적정 체온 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쉬워요. 너무 뜨겁지도 또 너무 차갑지도 않은 이상적인 금리 수준인 거죠. 그런데 최근에 에이아이 투자 붐이나 뭐 이런저런 이유로 이 적정 체온 자체가 삼 점 칠 퍼센트까지 확 올라갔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어요. 이게 왜 무서운 이야기냐면요. 그동안 연준은 우리가 금리를 꽤 높게 유지하고 있으니 경제가 식겠지라고 생각했는데 알고 보니 경제 체질 자체가 바뀌어서 이 정도로는 긴축 효과가 생각보다 훨씬 약하다는 뜻이 되기 때문이에요.
바로 이 지점에서 오늘 이야기의 핵심 역설이 빵 하고 터져 나옵니다. 연준이 단기 정책금리를 내려도 여러분의 대출금리에 직접 영향을 주는 장기 시장금리는 오히려 올라버릴 수 있다는 거예요. 아니, 왜 그럴까요? 시장은 당장 눈앞이 아니라 훨씬 더 먼 미래를 보기 때문이죠. 특히 다음 연준 의장은 누가 될까 같은 이런 정치적인 불확실성이 아, 미래에는 금리가 더 높아지겠구나 하는 베팅을 하게 만들고 이게 결국 장기 금리를 위로 쭉 밀어 올리는 겁니다.
와, 정말 복잡한 시나리오가 펼쳐지고 있죠. 이럴 때일수록 든든한 나침반이 꼭 필요하지 않을까요? 도움이 필요하시다면요. 공일공 육이구칠 공칠육공 이 번호로 종목명, 매수가, 비중을 보내주세요. 여러분의 포트폴리오를 장대양봉의 기운을 담아서 제가 꼼꼼하게 분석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이야기 머릿속이 좀 복잡하시죠? 제가 딱 네 가지로 정리해드릴게요. 첫째, 십이월 에프오엠씨는 금리를 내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둘째, 하지만 이게 마지막일 수 있다는 신호를 주는 소위 매파적 인하가 될 겁니다. 셋째, 경제의 체온이라고 할 수 있는 중립금리 자체가 올라갔다는 아주 큰 변수가 생겼고요. 그래서 마지막 가장 중요한 결론은 이겁니다. 기준금리는 내리는데 시장금리는 오히려 오르는 이 기묘한 역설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다는 것. 이걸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이렇게 불확실한 미래를 헤쳐나가려면 정말 정밀한 지도가 필요하겠죠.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안내해 드릴게요. 공일공 육이구칠 공칠육공 이 번호로 여러분이 갖고 계신 종목명, 매수가, 비중을 보내주세요. 저희가 여러분의 든든한 가이드가 되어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여러분께 던지면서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한번 상상해 보세요. 이 년 뒤인 이천이십육 년. 뉴스에서는 기준금리가 내린다고 막 환호하는데 정작 내 대출 이자는 오히려 오르는 세상이 온다면 우리는 과연 무엇을 또 어떻게 준비해야 할까요? 오늘 제 이야기가 그 해답을 찾아가는 첫걸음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